Airfield of departure and airfield of destination. Airfield of departure and airfield of destination.
어,
어, 선생님, 저희가 그 두 번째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지금 지구에 다시 왔는데 덕양노인복지관까지 지하철을 타고 가야 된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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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지하철 타고 한번 알아볼까요?
아, 네. 아, 좋습니다.
네, 가시죠.
갑시다.
출입문이 열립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근데 제가 들었는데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확진자가 많이 나와서 온라인으로 진행을 한다고 해요.
음, 수강료가 10,000원인가요?
네, 10,000원이래요. 그래서 이게 과목당 수강료가 10,000원인 거고 과목수 제한도 없다고 해요.
음, 와우, 정말 좋은 소식인데요?
다음 역은 수강신청역, 수강신청역입니다.
이번 수강 신청은 100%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신청 기간은 2021년 1월 6일부터 17일까지 총 2주간 온라인 수강 신청 웹사이트를 통해서 진행됩니다. 한살매 프로그램은 총 60여 개 과목이 개설되며 2월 22일부터 6월 4일까지 총 15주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언제 어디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가 있으면 편안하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와, 광고를 보니까 새로운 강사님들에 대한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근데 우리 어르신도 아직 스마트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지 않나요?
네, 맞아요. 그래서 수강 신청하는 방법은 유튜브에 따로 올라가 있으니까 그거 따라하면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다음 역은 신규 과목역, 신규 과목역입니다. 내리실 곳은 오른쪽입니다.
출입문이 열립니다.
2021년 상반기 신규 과목은 원어민 외국어 시리즈로 원어민 일본어, 원어민 중국어가 신규로 개설되었습니다. 색연필 드로잉 과목, 실버 검도 과목도 개설되었습니다. 참고로 영어 입문 회화반은 새로운 강사님이 포진되어 새롭게 인사드립니다. 놓치지 않을 거예요.
It's back to before, I'm not that sure. I wanted to be there, but now I feel so sore.
We took a drive in Daddy's car. We went so far, but now we go even further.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덕양노인복지관, 덕양노인복지관역입니다.
여기가 어르신들이 그렇게 오고 싶어하는 덕양노인복지관인가 봐요.
네, 그런가 봐요. 우리 어르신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갑갑하실 텐데 저희가 하루빨리 얼굴 뵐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른 좋은 소식을 가지고 한번 떠나볼까요?
아, 그럴까요?
네, 가시죠.
네.